자, 이게 이제 인간의 뇌, 우리가 흔히 무슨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보는, 자, 이것만 딱 봤을 때는 좀, 좀 무섭기도 하고, 또 그 해부학 교실에 포르말린 냄새가 막 날 것 같기도 하-, 하죠. 이 물질로서의 뇌에 어떻게 인간의 마음이, 침팬지의 마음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저 물질로서의 뇌에 깃들어요. 그 마음이 고양돼서 정신이 돼요. 그리고 심지어는 네, 과학자들은 여기까지는 얘기는 안 하는데요. 저는 과학자가 아니니까 네, 어떻게 물질로서의 뇌에 인간의 마음, 정신, 영혼 이런 것들이 깃들게 되는가. 그러니까 물질로서의 인간, 생물학적 조건으로서의 인간을 갖추어 나가는데 진짜 인간은 그 이후에 맺어지는 관계들을 통해서 인간의 뇌로 바뀌고 인간으로 성숙해 가는 거죠. 죽는 순간까지 우리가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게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난 숙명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뇌는 계속 바뀌어요. 계속 바뀝니다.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의 뇌 안에 들어있는 신경세포, 뉴런이라고 하죠. 신경세포 한 개의 모습이에요. 여러 개를 찍으면 이렇게 복잡한 나무뿌리처럼. 이게 여러분들의 지금 머릿속 뇌입니다. 염색을 하면 이렇게 이쁘게도 나와요. 그런데 특징은 뭐냐? 신경세포의 특징은 가운데 뭐가 있고 잔 가지들이 이렇게 많이 뻗어져 있-, 나와 있어요. 우리가 뇌가 발달한다라고 하는 것을 물리적으로 생각하면 아주 간단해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자, 이 신경세포에 있는 이 가느다란 선들은 전부 전기줄입니다. 실제 전기가 흘러요. 모든 전기줄은 다 껍질을 씌워놨습니다. 왜 껍질을 씌워놨죠? 껍질이 없으면 방전돼 버립니다. 재성능을 못해요. 도달을 못하죠. 우리 인간의 뇌에 신경에 있는 요 가느다란 선들도 전기줄이죠. 그래서 전기가 잘 흐르려면 껍질이 있으면 훨씬 더 성능이 좋아져요. 아까 제가 열두 살 미만의 아이들은 인간 취급하시면 안 된다 그랬는데 아이들은 껍질이 얼마나 있을까요? 아직 절반도 없어요. 그러니까 노상 새는 게 일이에요, 아이들은. 예? 아침에 학교 간다고 나간 놈이 피씨방으로 새는 거죠. 갔더니 딴 데서 샌 놈하고 만났어요. 전기줄하고 전기줄하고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져? 스파크 일어나요. 합선되죠? 불도 나요. 아이들이 엉뚱한 짓을 하거든. 아, 이 녀석이 합선됐구나. 재성능을 잘 못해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껍질이 만들어지느냐? 유전자의 명령에 의해서 만들어지긴 만들어져요. 그런데, 어, 유전자는 어디까지나 설계도일 뿐이고 재료는 전부 바깥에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재료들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엉터리로 만들어져요.
어, 그게 첫 번째 뇌 발달이고요. 껍질 만들기. 그거보다 더 중요한 뇌 발달의 측면이 있는데 그게 뭐냐? 얘네들이 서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일을 해요. 연결. 그래서 뇌 발달은 한마디로 말하면 발, 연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연결되느냐? 얘네들이 역시 마찬가지예요. 가만히 있어도 어, 유전자의 명령에 따라서 연결은 되는데 잘 안 돼요. 바깥에 있는 재료가 공급이 돼야 돼요. 그래서 밖에 있는 것들이 안으로 들어올 때 뇌는, 신경들은 서로 이어져서 뇌가 발달해요. 그게 우리가 부르는 지능이기도 하고요. 운동 능력이기도 하고요. 창의성도 그런 거고요. 우리 인간을 만드는 재료, 즉 물질로서의 뇌, 마음, 정신, 영혼 이 모든 것들은 밖에 있는 재료들이에요. 우리는 흔히 하, 이건 진짜 내 생각이야. 어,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해냈지? 근데 내 생각이 단 하나라도 있을까요? 네. 내가 어디서 봤거나 들었거나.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밖의 범위가 어디까지냐는 거예요.
구십 대 십. 내가 모르는 나, 내가 아는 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나는 내가 하는 일의 구십 퍼센트를 몰라요. 자, 지금 여러분들의 몸, 여러분들의 뇌에서 어떤 일인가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의식으로 알고 있는 것은 십밖에 안 돼요. 나머지 구십은 몰라요. 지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럼 나의 주인은 누군가요? 나를 나의 주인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대표적인 것들이 어떤 거냐? 면역 시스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아는 것은 십 정도 안 되지만, 십 정도밖에 안 되지만 구십에 해당, 그건 이제 무의식적 자아라고 부릅니다. 구십에 해당하는 무의식적 자아. 그건 내가 맞는, 내가 맺는 관계들, 밖에 있는 관계들인데 나 아닌 다른 존재와 맺는 관계들로부터 그것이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밖의 범위가 어디까지냐? 인간을 포함한, 자연을 포함한 나 아닌 모든 존재들과 맺는 관계들이에요. 그 과정에서 면역 시스템도 만들어지고요. 예, 무의식적 자아뿐만, 예, 무의식적 자아에 해당하는 것까지 예, 만들어져요. 뇌는 그런 모든 과정을 기록하고 그 모든 과정을 반영해요. 그게 나의 마음이에요. 과거의 경험과 기억이 버무려진 상태가 바로 마음이에요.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것들, 의식적인 것, 무의식적인 것 포함해서요. 그게 나의 마음을 이루어요. 신비적인 것이 아니에요.
뇌의 별명은 connectome.
커넥트는 다 아시죠? 커넥트. 연결이요. 그죠? 뒤에 과학 용어에서 오엠이가 붙으면 전체라는 뜻입니다. 연결된 전체, 뭐 연결체, 이렇게 말이 좀 이상해서 그냥 connectome 이렇게 불러요. 이게 뇌의 별명이에요. 그러니까 신경들이 어떻게 연결됐는지 그걸 들여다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I am my connectome. 그러면 어, 이 연결은 어떻게 이루어진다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나 아닌 다른 존재들과 맺은 관계들이 나의 connectome을 이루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 알고 싶으시면 불과 십밖에 안 되지만 내가 어디에서 살았고 누구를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했고 어떤, 어떤 관계들을 맺어왔는지를 기억나는 데까지 한번 쭉 적어보십시오. 그럼 빼도 박도 못하는 그게 나예요. 이런 말을 하죠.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는 같아요. 설계도는 같아요. 그렇지만 connectome은 전혀 달라요. 이 connectome이 바로 개성이에요. 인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이유는 요게 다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살아온 경험들, 기억들, 맺어온 관계들, 이런 것들이 전부 제각각이에요. 그러니까 소중하죠. 똑같은 존재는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connectome으로 인간의 뇌를 표현하면 이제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실제로 이제 과학자들이 염색을 해서 이 인간의 뇌예요. 예술작품 같지 않나요? connectome으로 본. 아름답죠?
우리 아이들의 뇌를 키우는 것은 무한한 원인들.
너는 지금 몇 살이지? 그러니까 너 이거 해야 돼. 딴 애들도 다 하거든. 자, 우리가 이런 말도 일상적으로 씁니다. 물론 그게 현실이라는 건 저도 인정을 하고 그 현실로 인해서 저도 때로는 압박을 느껴요. 저희 아이를 볼 때마다. 그렇지만 아, 아이를 키우는 것은 내가 알 수 없는 무한한 원인들이로구나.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 스스로를 좀 위안을 삼죠. 그 아이를 디자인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아까 왜 제가 우리 인간의 이야기는 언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눈빛 하나, 표정 하나, 이 모든 것들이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이 산책을 하시다가 들꽃을 보게 되죠. 그럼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 들꽃이 나한테 말을 하죠. 뻥이죠. 걔가 무슨 말을 합니까, 저한테? 그런데 그 들꽃을 바라보고 있으면 내 마음속에 무엇인가가 떠올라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디지털 시대의 스토리텔링, 우리 자녀들의 힘의 원천.
저는 디지털이라는 말을 그냥 간단하게 이해합니다. 뭐냐면 기계가 인간이 하던 거의 대부분의 일을 대신하게 되는 사회, 저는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뭐 이제 컴퓨터가 신문기사도 쓰, 쓴다죠. 요즘은 쓰고 있대요, 벌써. 의사 선생님들 이렇게 진단하고 이러는 거 컴퓨터가 더 잘한답니다. 간단하게 동영상 하나 보여드리면, 예, 이런 자동차.
예, 이 차는 이제 구글에서 만든 거죠. 그러니까 혼자 가요, 막. 예, 지 혼자 갑니다, 이렇게. 예, self-driving car, 지 혼자 가는 차예요. 그러니까 인간, 인간을 운전이라고 하는 노동으로부터 해, 예, 이제 좀 수고를 덜게 만들어주는 거. 이거는 이제 곧 다닙니다. 우리 아이들이 미래 디지털 문명 시대에 좀 더 인간답게 잘 살, 잘 살아가려면 돈도 많이 벌고요. 쉽게 말하면 출세도 하고 어떤 사람들이 어, 그, 하게 될까? 전 이야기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왜요? 내가 하던 거의 모든 일들을 기계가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제 인간들은 뭘 할까요? 인간만 잘하는 거예요. 기계는 마음이 없어요. 기계는 마음이 없어서 이야기를 못해요.
말의 탄생, 뎁 로이의 실험.
이, 이 사람이 그 뎁 로이라고 하는 이제 엔지니어인데요. 엠아이티 미디어 랩에서 일하는 이 사람이 뭘 만들고 싶었냐면은 대화가 가능한 로봇을 만들고 싶었어요. 인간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로봇. 그래서 이제 모여서 이제 세미나를 연 겁니다. 근데 엠아이티에는 노암 촘스키라고 하는 아주 당, 현대 언어학의 아버지. 그분을 모셔다 세미, 세미나를 하는데 그분이 로이야, 너 그거 백만 년을 해도 안 될 거야. 언어는 말이 아니거든? 근데 기계는 말이 없, 마음이 없잖아. 인간하고 대화 못해. 이 친구가 충격을 먹었어요. 근데 오기가 작동하기 시작. 그러면 인간의 언어라는 게 도대체 뭔데? 그래서 재미있는 연구를 합니다. 자기 집에 마침 이제 막 걸음마, 어, 이제 막 옹알이를 시작한 자기 아들이 있었어요. 갓난 애기요. 그 집안에다 아홉 대의 카메라를 설치해가지고 그 아이의, 어, 일생을 기록한 거예요. 오디오, 비디오. 그래서 뭐 여기는 주방, 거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인간이 언어를 말한다는 게 뭐지? 이거를 실증적으로 이런 연구를 한 거예요. 아이가 말을 하게 되는 과정을 데이터로 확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얻었어요. 이제 시간과 공간 그래프로 표현한 거죠. 이거는 어떤 단어였냐면 물, 워터요. 풍경화 같지 않으세요? 그죠? 피크가 가장 올라간 장소는 어딜까요? 주방이겠죠. 아기가 주방에 와서 뭐라고, 처음엔 워터라고 말 못했을 거예요. 옹알이 했겠죠. 뭐라고 뭐라고. 그래서, 어, 이 뎁 로이가 이걸 이제 분석해서 The Birth of a Word라고 하는 말의 탄생이라는 논문을 발표했는데, 어, 뎁 로이가 발견한 것의 핵심은 뭐냐면 언어는 단순한 단어가 아니다는 거였어요. 관계였어요. 관계. 그 아이가 시간과 공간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뎁 로이, 어, 선생의 그 아이디어를 좀 훔쳐서 흉내내서 제가 언어의 풍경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언어의 풍경. 여러분도 물이라는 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물. 물 하면 떠오르는 나의 기억이요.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분들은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떠오를 수도 있을 거예요. 새벽마다 약수터에 할아버지 손을 잡고 다녔어요. 그 약수터로 가는 과정에 사시사철 계절이 바뀌죠. 꽃이 달라져요. 나무의 모양이 달라져요. 어떨 땐 눈이 오고 비가 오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물, 그러면 나는 물이라는 한 글자, 한 단어를 떠올렸지만 사실은 할아버지에 대한 그 모든 기억들이요. 약수터 가는 길에 만났던 그 모든 것들이요. 이것이 나의 언어의 풍경이라는 것을 이루고 있어요. 아까 제가 connectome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뇌, 어, 뇌발달은 연결이다. 그래서 모든 재료는 밖에 있는 것이고 밖에 있는 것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가 한 인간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 언어의 풍경이 되는 거죠. 우리가 문학작품이나 이런 걸 통해서 감동을 받는 이유는 그 문장이 아름다워서가 아니라 그, 그 문장들이 나의 언어의 풍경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에요. 텍스트를 펼쳐놓고 그걸 외우고 기억하고 분석하는 것은 그건 인간이 할 일이 아니에요. 그 기계가 훨씬 더 잘하죠. 우리가 문학작품을 통해서 만나야 될 것은 언어의 풍경일 거예요. 인간의 역사는 언어의 풍경의 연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언어의 풍경은 내가 맞은, 맺은 관계들로부터 비롯돼요. 그게 나의 뇌를 이루고 있어요. Connectome. 저는 이게 휴먼 스킬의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우리 아이들, 기계가 인간이 하던 거의 모든 것을 대체하는 세상에서 무엇이 아이들이 진짜 중요한 것일까? 제가 보기에는 휴먼 스킬이에요. 그 중에 핵심은 바로 이야기고요. 풍부한 언어의 풍경들이에요.
공작, 디지털 시대의 인간을 이야기하다.
자, 이건 중용의 첫 구절입니다. 중용. 어, 사서가 있죠. 논어, 대학, 맹자, 중용. 중용 가장 나중에 공부하는 이유는 어려운 책이기 때문이에요. 철학서적입니다. 그래서 거창하게 시작해요. 천명지위 성이고. 옛날에 이거 천은 뭐 헤븐, 그래서 어떤 가치, 형이상학적으로 해석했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고요. 네이처입니다. 네이처. 나 아닌 모든 것들이에요. 명은 뭐냐? 나 아닌 모든 것들과 교섭하다 보면 성이 뭐가 생기는데 그 성을 따라가다 보면 인간의 길이 발견이 돼요. 내가 인간인 이유는 골방에 앉아서 명상 수련하고 혼자 책을 천 권, 만 권 읽어서 깨닫고 그래서 내가 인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요. 나 아닌 다른 존재와 만나다 보면 거기서 찾아지는 뭔가를 평생 동안 쫓아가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길이에요. 그리고 그, 그렇게 찾아지는 인간의 길을 죽을 때까지 갈고 닦는 것. 그것이 바로 교, 가르침이에요. 교육이에요. 아이들이 무한한 원인들 속에서 자유롭게 자랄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우리가 같이 모여서 지혜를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